할렐루야. 오늘 하나님 주시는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서 7장 1절에서 11절 말씀이에요. 민수기서 7장 1절에서 11절 말씀. 우리 구약 성경에 있는 말씀입니다. 민수기서 7장 1절에서 11절 말씀. 민수기서 7장 1절에서 11절. 예. 우리 다 같이 우리 오늘 예배당에서 또 각 집에서 드리는 모든 성도들 이 시간 같이 함께 오늘 교독으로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고 다음 절을 같이 함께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민수기서 7장 1절에서 11절 말씀이에요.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 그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 있는 수레 6대와 소 12마리니 지휘관 2사람의 수레가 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드린지라. 그것을 그들에게 받아 레위인에게 주어 각기 직임대로 회막 봉사에 쓰게 할지니라. 곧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그의 직임대로 수레 둘과 소 4마리를 주었고 고핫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소의 직임은 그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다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지휘관들은 하루 한 사람씩 제단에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하셨더라. 아멘. 오늘도 이렇게 기쁜 날, 정말 오늘 나와보니까 아까 민상훈 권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지난번에 대면 예배 드리기 전에 그때 반팔이었는데 오늘 또 예배 드리니까 반팔로 또 나왔다고 <laughs> 그러면서 날씨가 상당히 더운, 이미 이제 화창하고 좋은 날씨가 왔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좋은 날씨처럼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우리 온 성도들에게 넘쳐나는 이 어렵고 힘든 때에 강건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또 아르헨티나 어머니 날입니다. 우리 어머님들에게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가득하기를, 그리고 늘 건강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하고 서로 같이 나눕니다. 우리 오늘은요, 우리 충성속하고 믿음속이 같이 함께 드리고 있는데, 우리 옆에 분하고 서로 같이 인사하는, 잘 지내셨습니까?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서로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laughs> 늘 예수 안에 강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민수기서 7장 말씀을 통해서 교회는 헌신을 통해서 움직입니다 라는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옛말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사람은 결혼을 해야 어른이 되고 철이 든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보통 우리 어르신들이 그런 얘기 하시죠. 사실 요즘 같은 데는 사실 이 말이 옛말이 돼버렸지만 곰씹어 보면 어른이 된다라는 것은요, 뭔가 내가 이 사회에 책임을 진다라는 말입니다. 전에 어떤 어린이가 인터뷰한 걸 제가 읽어봤어요. 들었는데 그 아이가 그러더라고요. 저는요, 절대로 어린이 되고 싶지 않아요. 그러더라고요. 왜? 그러니까 어른이 되면 짐이 너무 많아요. 너무 부담스러워요. <laughs> 그런 얘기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 엄마 아빠를 보니까 이게 부담이 너무 많은 거예요. 자기는 어른이 되고 싫고 평생 어린이가 되고 싶다는 거예요. 우리 유명한 소설책 중에 피터팬 같은 경우가 <laughs> 평생 어린이처럼 살아가는 그런 것인데, 사실은요, 우리 가정도 그렇고 우리 사회도 그렇고 저절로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사회는 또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의 건강한 부담을 통해서, 책임을 통해서 그 사회는요, 생동력 있는 사회가 돼갑니다. 가정이란 것도 마찬가지예요. 가정도 건강한 가정은요, 건강한 책임을 가질 때에 그 가정이 온전한 가정이 될 수가 있어요. 책임이 없다면 가정도 사회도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우리 예수 믿는 우리들이 같이 모여서 하나님의 자녀로 은혜 받고 사랑받고 또 거기에 뭘 갖는 거냐? 하나님의 자녀답게 책임을 갖는 겁니다. 이것이 온전한 삶의 모습이에요. 평생 어린이처럼 살아가는 게 아니라 성숙된 이 땅의 사회 구성원이 되는 것처럼 성숙한 교인은 항상 늘 달라고만 하는 게 아니라 늘 받은 은혜에 감사하면서 책임을 갖고 살 때에 그때 건강한 교회와 사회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부간에도요, 이 부부도 하나님께서 이 부부를 짝지으실 때 여러분 아시잖아요. 부부간에도 서로 간의 책임을 잘 지고 서로 돕는 자가 하나님이 원하신 게 바로 그거였거든요. 그럴 때 그 가정이요, 건강한 가정이 되는 겁니다.
오늘 제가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드리지만 이 예배도 그냥 저절로 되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는 이 예배를 위해서 서로 함께 책임을 갖고 오늘 밤 아침에도 또 지난주에도 계속 땀 흘리면서 오늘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할까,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 이런 여러 예배를 준비하는 여러 사람들, 또 교인들도 전부 다 오늘 예배에 내가 기쁜 마음으로 참여해야지, 오늘 이 시간 가정에서 내가 기쁜 마음으로 안에 이 예배도요, 그런 온 교우들의 서로 합력함을 통해서 건강한 책임을 통해서 이 예배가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겁니다. 바로 그럴 때 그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는 거예요. 오늘은 바로 그 얘기를 여러분과 함께 하고자 합니다. 다 같이 따라합니다. 교회는 헌신을 통해서 움직입니다. 교회는요, 헌신을 통해서, 이 사회도 마찬가지고 원리가 이 사회를 움직이는, 우리 살아가는 원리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민수기서 말씀은 어디서부터 출발하느냐? 여러분 잘 아는 성막을 다 지었어요. 성막 봉헌을 했습니다. 오늘 바로 거기에서 시작을 해요. 성막을 다 짓고 성막을 다 세우고 그 끝낸 마지막 모습이 뭐였냐면, 오늘 성경 1절에 뭐라고 써있냐면 한번 다 같이 따라합니다. 기름을 바르다. 그 성막에다 기름을 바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성막 안에 있는 여러 기구, 모든 기구와 모든 제물에 뭘 바르냐? 기름을 바릅니다. 오늘 모세가 하나님 말씀대로 성막을 다 세운 다음에 기름을 발랐더라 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에서 이게 중요하다. 우리 교회라고 하는 이 교회, 저는 우리 은평교회를 이번 주에 말씀을 쭉 준비하면서 교회는 과연 뭘까? 바로 교회는요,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곳입니다. 기름 붓다란 말은 뭐냐면, 옛날서부터 이 구약시대 때는 기름을 붓는다라는 것은 어떤 것을 상징하냐면 거룩하게 하는 것을 구별하는 겁니다. 즉 말해서 여기다 기름을 여기다 이제 여기 제단상에다 기름을 붓는단 말이에요. 이게 바로 거룩하게 구별되는 겁니다. 이젠 이것은 하나님을 위해 쓰여지는 것이다 라고 구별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름을 바른다는 것은 즉 말해서 세상 것에서 이제 뭡니까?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되는 거예요. 그걸 기름 발랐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오늘 이 모세가 그 성막들에게 기름 바르면서 이제는 이건 누구의 거냐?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께 구별되어진 것이다. 이제 이것은 거룩한 것이다 라는 것을 선포하는 것이 바로 기름 발랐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런 의미에서 우리 은평교회도 하나님께서 기름을 발라주신 공동체입니다. 지금 말해서 교회는요, 저는 오늘 말씀을 쭉 지난 주간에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교회는 분명히 사회의 어떤 기업이라든가 단체 이것과는 구별된 장소라는 겁니다.
교회는요, 기업처럼 어떤 단체처럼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핏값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기 위해 세워진 곳입니다. 지금 말해서 은평교회는요, 하나님께서 기름 발라서 구분하신 곳이에요. 그럼 여기에 모인 사람들은요, 여기 모인 우리들이 해야 되는 건 다른 거 없어요. 교회는요, 세상은 모여가지고 이윤을 추구하고 뭐 놀게 하고 뭐 친교를 하지만 교회는 그게 아니에요. 교회는 딱 한 가지 목적을 가지고 모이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힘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로 확인받는 그 장소가 바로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점점 교회가요, 저는 가끔 다 안타까운 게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로 저는 항상 생각할 때마다 이 교회가 점점 잃어버리려 가는 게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기본인데 그 기본을 잃어버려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것을, 기름 발랐다는 걸 잊어버려요. 교회는요, 놀러 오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요, 내가 어떤 이익을 취하러 오는 것이 아니에요. 어떤 사회처럼 단체처럼 기업처럼 운영하기 위해서, 야, 어떻게든지 교회를 운영해서 돈을 벌어야지, 뭔가 이익을 취해야지, 그게 교회가 아니란 말이에요. 많은 사람 불러와서 교회 부흥해가지고 우리 교회가 그럼 큰일이야, 그런 식으로 교회하는 게 아닙니다. 자꾸만 이 교회가 세상의 논리와 세상의 기업적인 의식들이 자꾸만 교회 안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가 예배를 드릴 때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예배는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사람한테 드려요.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사람들이 원하는 것, 그것에 자꾸만 예배가 거기에 끌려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시간 그게 아니거든요. 교회는요. 예배라고 하는 것은, 교회라는 것은 여러분 오늘 딱 기억하시 바랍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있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리고 그 교회에서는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드려야 되고, 교회는 바로 그것을 위해서 있는 것입니다. 온 성도들이 그런 속에서 하나님의 복을 받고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지는 장소가 바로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요, 세상과 기업이 아닙니다. 교회는 성령을 통해서 움직이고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기름 부음받은 장소가 바로 교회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도 잊어서는 안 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도 이 땅에, 너희들 이 땅에 똑같이 이 사람 사람 살아가라, 이 사람 사람처럼 바라며 살아가, 그렇게 세우신 거 아니에요. 여러분도 한 사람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바르신 이유, 기름을 부으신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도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 돌리기 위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 나를 기름 발라 세우셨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따라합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기름을 발라 주셨습니다. 아유, 여러분 바로 이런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따로 세우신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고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삶. 오늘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아, 그래, 하나님께서 나를 기름 발라주셨구나. 따로 세우셨구나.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의 자녀로 그냥 이 땅에 그냥 썩어지고 더러워진 그런 존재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가치를 갖고 주님의 피값으로 사오신 하나님의 자녀로 나를 세우셨다는 걸, 이걸 기억하면서 여러분 이 땅에 기름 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승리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오늘 성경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성막을 기름 바르셨단 말이에요. 따로 세우셨어요. 근데 그 성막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12지파에게 명령을 하세요. 그 명령 뭐냐면 이 성막을 움직이기 위해서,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 성막이 운영하기 위해서는 12지파의 협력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은 이 성막을 위해서 예물을 드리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그 예물이 뭐냐면 오늘 성경 말씀을 제가 잠깐 요약하면 이제 이스라엘의 12지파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예물을 바쳐요. 그래서 바친 것이 수레 6수레, 그 다음에 소 12마리를 바칩니다. 그리고 나머지 나중에 이제 오늘 성경 말씀은 그것들이 운영되기 위해서 또 예물들을 바쳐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수레 6개와 소 12마리를 이 12지파가 각자 각자 분담해서 헌물을 합니다. 그래서 수레 같은 경우는 6수레니까 두 지파가 합쳐서 한 수레를, 그리고 각 한 지파서부터 한 지파씩 각각 한 소 한 마리씩 이렇게 예물을 드려요. 이 소와 수레는요, 성막을 운반할 때 가장 필요한 필수 물품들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같이 함께 힘을 모아서 드리고, 또 거기에 쓰여질 은과 금그릇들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13절 14절 보면 읽지 않았지만 말씀 보면은 그것도 각 지파에서 다 부담을 해가지고 그 성막에 쓰여질 은그릇을 다 이렇게 바치게 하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을까? 왜 너희가 그걸 바치라고 하셨을까? 제가 민수기 말씀을 이번에 계속 준비하면서 깨닫는 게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 광야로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 조직을 하고 너희는 이렇게 진영을 짜라, 너희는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하라, 계속 하나님께서 아주 세심하게 하나씩 하나씩 다 명령을 하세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성막을 다 세우신 후에 기름 바르고 그리고 그 성막에 필요한 것들을 이렇게 하라라고 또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이유는 뭐냐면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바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그랬다. 지난주에 제가 말씀을 계속드립니다. 이 민수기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서는 길이거든요. 하나님의 자녀로 서는 그 길을 주님이 아시기에 계속 그 말씀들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도 우리가 오늘 어머니 날이지만 저도 어머니 늘 어머니의 잔소리를 듣고 살았어요. 그냥 이렇게 하라, 형 내가 일어나라, 뭐 그냥 왜 그렇게 하지? 어머니들이 항상 하시는 게 있죠. 우리 어머니도 항상 보면 제가 참 잔소리가 많으세요. 근데 그 잔소리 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그 자녀가 잘 되라고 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저는 어머니 이번 주에 어머니를 이렇게 쭉 지난 주간에 어머니 날 맞이하면서, 아, 이번에는 제가 우리 어머니가 작년까지는 우리 어머님이 있으셔서 선물을 준비했는데 올해는 어머님이 안 계시니까 선물을 이렇게 준비하지 못해. 아, 그 마음이 얼마나 어머니 생각나 지난 주간에도 새벽에 나오면서 그냥 어머니 생각나니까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 어머님 그리워지면서 우리 어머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자꾸만 그리워지는 거예요. 아, 지금도 우리 어머니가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실까? 형네야, 우리 어머니 뭐 목사, 김 목사라고 하지만 어떻게 이렇게 해라. 아, 그 말씀이 그렇게 듣고 싶은 거예요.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 어머님이 그 자녀가 잘 되라고 얘기하는 얘기거든요. 오늘 마찬가지로 너희가 이렇게 수레와 소를 드려라 하는 것도 바로 뭐냐면 그 사회가, 이 이스라엘 사회가 건강해지고 또한 그런 속에서 이들이 잊어버릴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을 잊어버리지 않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계속 그것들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오늘 이 예배 가운데 나왔습니다. 하나님이 왜 예배를 드리라고 하시는지 아십니까? 왜 찬송하고 왜 예배 드리고? 아, 하나님 나 피곤한데요. 아니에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잘 되는 길입니다. 잊지 말라는 거죠. 너희가 어떤 중에서 구원받았고 너희가 누구인가를 잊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계속 그걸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께 예물들을 통해서 예배드림을 통해서 내 헌신의 삶을 통해서 계속 누굴 기억해 나가는 겁니까? 아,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위해서 나를 붙잡아 주셨구나.
그래서 원래 이 모든 하나님의 계획에는요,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기에도 있지만은 거기에는 플러스가 있어요. 우리가 잘됨을 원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복 주시길 원하십니다. 그냥 이 세상에서요, 잘 사는 복이 아니라 그걸 뛰어넘는 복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어떻게든지 잘 사는 사람으로 잘 사는 복을 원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걸 뛰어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십니다. 세상이 누를 수 없는, 세상의 복이 근접할 수 없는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살아가게 하시는, 그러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신령한 복들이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렇게 예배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함을 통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존재인지 하나님은 알기 원하세요. 그리고 그 사랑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우리를 통해서 전해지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너희들은 이렇게 이 예물을 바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다시 따라합니다. 우리에게 책임을 주십니다. 책임을 주시는 거예요. 거룩한 책임을 주시는 거예요. 아까도 제가 말씀했지만 이 교회는요, 어떤 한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모든 성도들 이 예배 가운데 한 사람 한 사람의 헌신 가운데 이 예배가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한 사람을 통해서 이끌어가는 게 아닙니다. 여러 사람들이 서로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이 서로의 책임을 갖고, 그래, 하나님이 나에게 이 일을 맡겨주셨지 하는 그 기쁨과 그 은혜를 받고 이 일을 감당할 때 그 교회가 건강한 역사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다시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거룩한 책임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 은혜 받은 사람들. 바울은요, 그거를요, 은혜라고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성령의 은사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그런 말 우리 교회에서는 그런 말, 달란트라고 그러죠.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뭘 주셨냐? 달란트를 주셨단 말이에요. 그 달란트를 주신 이유는 뭐냐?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또한 그것이 나에게 뭡니까? 복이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걸 통해서 내가 누구인지를, 내 삶의 영광을 돌려야 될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하나님께서 12지파에게 분담을 시키신 거예요.
어떤 한 지파한테 맡기는 게 아니라 12지파 골고루 골고루 그냥 똑같이 분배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12지파들이 소 두 지파는 두 지파가 한 수레, 그리고 한 지파씩 소 한 마리씩 헌물해서 이제 이 성막을 잘 운반할 수 있도록, 운용할 수 있도록 그 모든 사람들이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그런 역사를 감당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 보면은 재밌는 말씀을 하나 발견할 수 있어요. 그건 뭐냐면 하나님이 이제 모세가 수레 받았잖아요. 예물로 받았어요. 그리고 소하고 예물을 받았습니다. 그걸 이제 이 레위인들에게, 성막을 나르는 레위인들에게 분배를 해주는데 그 분배가 재밌습니다. 원래 이 레위 자손에겐 게르손, 고핫 자손, 므라리 자손, 이 세 자손이 있어요. 근데 이들이 전부 다 성막을 나르는 일을 합니다. 게르손 자손은 보통 뭘 하냐면 덮개, 성막의 천막이라든가 덮개를 나르는 일을 맡았어요. 그리고 므라리 자손은 성막의 기둥, 그 받침대, 아주 무거운 것들 있잖아요. 그걸 맡았습니다. 그리고 고핫 자손은 성막의 가장 중요한 성물들. 그런데 이들은요, 그 성물들을 운반할 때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이 있어요. 아는 분 있으세요? 고핫 자손에게는 그 성물들을 운반하는데 이들은요, 그 성물을 그냥 옮길 수가 없어요. 어떻게 됩니까? 꼭 어깨에 메고 운반하도록 하나님 명령을 하셨어요. 고핫 자손. 근데 오늘 성경에 이 수레 6개와 소 12마리를 나누는데 거기에 보니까 이 모세가 이렇게 나눕니다. 게르손 자손에게는 어떻게 하냐면 수레 둘하고 소 4마리, 그리고 므라리 자손에게는 수레 넷하고 소 8마리 나눠줍니다. 왜냐하면 무거운 곳에 따진 거예요. 무거운 것. 천막을 담당하는 게르손 자손은 그렇게 무겁진 않아요, 기둥에 비해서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야, 이 게르손 자손에게는 수레 둘하고 소 4마리 주고, 그리고 므라리 자손에게는 아유, 기둥 날라야 되잖아요. 받침대, 이 무거운 것들 나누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에게는 뭘 줬냐면 바로 수레 4대와 소 8마리를 줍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그걸 나를 때는 그걸 가지고 나를. 그런데 성경에 오늘 말씀 보니까 고핫 자손에겐 주지 않았다. 정확하게 써 있습니다. 고핫 자손에게는 수레도 소도 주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고핫 자손은 그거를 어디다 메고 가야 되니까 어깨에 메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자 맡은 일의 분담이 다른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야, 게르손 자손이 대단하다, 므라리 자손이 대단하다, 고핫 자손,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언제나 그 모든 일에 경중이 없어요. 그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소중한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자꾸만 우리가 세상을 바라볼 때 세상적인 눈을 바라보니까 뭘 그 경중을 따져요. 저 일은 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고 저 일은 하나님이 별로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맡겨주신 거룩한 책임에는요, 그 일의 경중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따라합니다. 그 일이 다를 뿐이다라는 겁니다. 다를 뿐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거 잊어버리고 살아야 됐어요. 제가 전에 그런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교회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달란트가 다 다릅니다. 성도로서의 사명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어요. 목사로서의 사명도 감당한 하나님께서 할 수 있도록 주신 겁니다. 이건 서로가 다 달란트입니다. 어느 날 제가 어느 목사님하고 얘기하다가 그 목사님하고 얘기하다가 어느 선교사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아주 오지에 가서 굉장히 어렵고 힘든 오지에 가서 하는 선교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목사님하고 같이 얘기하다가 야, 참 어떻게, 야, 거기까지 가서 우리들도 그런 삶을 살아야 되지 않을까. 그 선교에 하나님이 부르셨는데 그런 선교사의 삶을 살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 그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님, 하나님 맡겨주신 것은 다 다릅니다. 하나님이 그 맡겨주신 모든 직무들은 다 다르다는, 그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가장 소중한 것입니다. 맞아요. 오늘 여러분, 우리는 부족합니다. 그리고 실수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바로 우리 교회를 세워주신 것이에요. 같이 합력하고 걱정하지 마. 내가 붙잡아 줄 테지 너희는 움직이면 돼. 그리고 우리를 세워주신 거예요. 그럼 오늘 이 시간 우리 교회는 다른 거 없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오늘 나에게 주신 이 거룩한 부담, 거룩한 이 책임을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힘 주셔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내가 어떤 상황에서나 내가 어떤 곳에서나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헌신하는 그런 삶이 되게 하셔서 기도하고 승리하는 평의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은평교회는 서로 하나님께 부름을 받은 그런 하나님의 자녀로 세우신 교회입니다. 주여, 서로 함께하며 어렵고 힘들 때 더욱더 섬기며 살아가는 그러한 교회 되시도록 꼭 붙잡아 주시옵시고, 하나님 역사를 이루어 나가는 강건한 교회 될 수 있도록 우리 은평교회를 꼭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것 다 주님께 맡겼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